여러분, 혈관이 막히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갑작스럽게 뇌출혈이 올 수도 있고요. 심장마비로 정말 소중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어요. 또 나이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치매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원인으로 하루아침에 한쪽이 마비가 온다든지 더 큰 문제가 오신 분들도 있고요. 이런 일들을 안타깝게도 우리 주변에서도 좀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말 다행인 것은 이런 위험한 일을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막힌 혈관을 어떻게 하면 회복시킬 수 있는지 아주 쉽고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동맥과 정맥과 모세혈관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 특히 모세혈관은 우리 머리카락의 십분의 일 정도로 가늘어서요, 조그만 혈류가 정체돼도 쉽게 막혀버립니다. 그렇게 모세혈관이 막히다 보니까 우리가 손발이 자주 차갑고요, 피로가 잘 안 풀려요. 그리고 이렇게 저림 현상이 있다든지 두통까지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혈관이 사라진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을까요? 말초까지 혈액이 공급되지 않으면은 말단부터 혈관이 점차 사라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요, 혈류를 빠르게 촉진하면은 모세혈관을 새롭게 살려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약을 너무 오래 드시다 보면은요, 우리가 간이나 신장에 무리를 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진짜 근본적인 해결은요, 내 몸 스스로가 피를 잘 정화할 수 있고 또 피를 잘 순환시킬 수 있는 그런 몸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고 죽어가는 혈관을 다시 살릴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면 혈관이 자연스럽게 확장이 되고요. 피가 빨리 돌면서 모세혈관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을 풍부하게 잘 전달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몸을 따뜻하게 한다는 게 피부를 뜨겁게 한다는 뜻이 아니고요. 우리 몸속 깊이까지 열을 넣어줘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 몸속 깊이까지 열이 전달됐을 때 우리 몸의 혈류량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엄청 많이 증가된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쉬운 방법으로는요, 족욕이나 또 전신 찜질이 있습니다. 족욕이 좀 번거롭고 불편하신 분들은 발찜질팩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전신 찜질은 어떻게 해야 되나 좀 난감하시죠? 요즘에 좋은 온열 매트들이 있습니다. 온열 매트랑 찜질팩을 같이 활용하시면 전신 찜질을 하게 되는데요. 전신을 찜질했을 때 우리가 혈류가 잘 흐르게 되고요. 모세혈관 청소가 확실하게 됩니다. 이렇게 족욕이나 전신 찜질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한 번에 이삼십 분씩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아니, 왜 근데 찜질을 이삼십 분만 해요? 한 한 시간 정도 하면 좋지 않을까요? 우리 몸의 백혈구가 가장 활성화되는 시간이 그 정도 시간대라고 하니까요. 너무 무리하게 찜질을 하시는 것보다 한 이삼십 분 정도 뜨끈하게 찜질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관벽이 점점 부드러워지고 산소와 영양 공급이 풍부해지고요. 노폐물이 쉽게 걸러지니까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요. 몸의 변화를 확실하게 느끼실 거예요. 혈관 청소 어렵지 않으시죠? 두 번째, 따뜻한 물을 드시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이 찬물보다 혈관을 잘 이완시키고 피가 잘 돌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제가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요즘 여러분들 정말 아이스커피 많이 드시죠? 특히 식사 후에 찬 음료 같은 거 드시게 되면요, 혈관이 촥 수축하면서 혈류가 급격히 느려지고 손발이 차가워지게 됩니다. 우리 몸의 오장육부는 꿈틀꿈틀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찬 걸 딱 먹게 되면은요, 확 몸이 움츠러드는 거죠. 그러니까 몸의 모든 기능이 느려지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찬 음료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우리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까요. 가능하면 따뜻한 물, 따뜻한 차로 습관을 한번 바꿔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과식을 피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식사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모든 혈액이 소화기관에만 몰려서 소화하는 데만 에너지를 쓰게 돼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손끝, 발끝 이렇게 말단까지 혈액을 잘 보내주지를 못하게 됩니다. 특히 소화 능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꼭 식사량을 조절해 주세요. 제가 어떤 보고자료를 본 적이 있는데요. 이런 이미지였어요. 이십 대 청년의 건강한 혈관의 사진과 칠십 대 어른의 혈관의 사진이었는데요. 이십 대 청년의 혈관은 온통 빨개요. 근데 칠십 대 어른의 혈관은 하얀 부분이 엄청 많아요. 여러분, 우리도요, 잘만 관리하면 이십 대 청년의 피가 팡팡 흐르는 그런 혈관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약만으로는 혈관 건강의 변화가 진짜 어렵다는 거 인정하시죠? 혈류가 잘 돌게 하기 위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기, 따뜻한 거 먹기, 과식 조절하기, 이 세 가지 꼭 실천해 보세요. 확실하게 몸이 좋아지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참 잘 자고 안 아프고 활력 있는 일상 유지하실 수 있는 건강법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건강한 잠의 시작 들꽃잠이었습니다.
들꽃잠은 건강을 선물합니다. 매일 밤 당신의 피로를 씻겨주는 기적.